사회문화 이 단원 다섯 번째 시간 사회조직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사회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 어, 그리고 관료제와 어, 탈관료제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어, 사실 요 관료제와 탈관료제에 관한 부분은 어, 이공일오 개혁, 어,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어, 교육과정에서는 어, 삭제가 된 부분이지만 이제 어, 교과서랑 어, 수능 특강에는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사실 수능의 출제 근거가 되는 거는 어, 교육과정이에요. 그런데 어, 만약에 이 어, 조직에 관한 교육과정에 좀 넓게 해석을 해서 어, 관료제가 들어간다. 어, 그러면 뭐 억지로 이제 시험에 출제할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겠지만 아마 수능에서도 요 부분이 빠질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어, 삼월 모의고사에서는 이 관료제에 관한 부분이 아예 출제가 되지 않았고요. 어, 유월과 구월 모의고사에서 이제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 그 모의고사에서 둘 다 나오지 않는다면 이 관료제에 관한 부분도 뭐 수능에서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해도 어, 굉장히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이 관료제라는 부분이 어, 사회문화 부분에서는 어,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 왜 삭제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 수업 시간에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사회 조직이 뭔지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집단에 대해서 배웠죠. 어, 이번 시간은 어, 조직인데요. 어, 조직과 집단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조직 그러면 어떤 게 생각나나요? 어, 학교가 대표적인 사실 조직인데요. 어, 여기 보면 어, 결재판이 있죠. 어, 요 결재 서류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회사나 뭐 학교 같은 그런 조직에서 이제 어, 다른 사람한테 어, 주로 상급자겠죠. 어, 이게 이런 문서를 이제 내가 이렇게 작성했으니 한번 검토해 주세요. 어, 그걸 결재라고 그러거든요. 어, 그 이렇게 내가 작성한 문서를 여기 판 안에 넣어서 어, 도장 찍어 주세요 하면서 들고 갑니다. 어, 그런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제 어, 남편이 피씨방 이용 결제 요청서 하면서 뭐 신청자 누구누구 사유 누구누구 하면서 어, 피씨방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결제 부탁드려요 하니까 이제 마누라가 안됨 땅땅 해놓고 다녀오세요 하면서 해, 이렇게 하죠. 어, 이게 이제 웃기다고 유머 사이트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자료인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게 유머로서 이렇게 어, 얘기될 수 있는 이유가 어, 가족에서는 사실 이렇게 어, 뭐 결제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죠. 어, 가족끼리는 어때요? 어, 그냥 자연스럽게 말을 하는데 가족에서 이렇게 어, 회사나 학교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이게 웃긴 거잖아요. 어, 뭔가 조직은 뭔가 이렇게 좀 딱딱하고 어, 뭔가 절차가 있고 형식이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조직은 그래서 정확하게는 어떤 거를 얘기를 하냐면요. 어, 구성원의 어, 지위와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된 사회 집단을 어, 사회 조직이라고 그럽니다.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집단에 대해서 배웠죠. 어, 그런데 그 선생님이 여러분들 그 과제한 거 보니까 어, 많은 학생들이 이제 좀 착각을 하고 있던데요. 어, 뭐 안 봐서 그런 학생도 굉장히 많겠지만 어, 절대로 혼자서는 집단이 될 수가 없죠. 집단은 두 명 이상이어야 되죠. 뭐 예를 들어 뭐 어머니 이런 거는 집단이 될 수가 없죠. 근데 그 집단의 예시를 만들려고 했는데 어, 굉장히 어떤 개인을 그냥 집단처럼 써놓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어, 집단은 이제 두 명 이상이 이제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어, 소속감이 있는 어, 그런 게 이제 집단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집단 중에 좀 깐깐하고 뭔가 이제 구성원의 지위, 역할 이런 게 어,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그런 집단이 이제 사회 조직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 예를 들어 아까 회사라 그랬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할 역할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너는 사원, 너는 계장, 너는 부장 이런 식으로. 학교도 어때요? 너는 뭐 일반 담임, 너는 이반 담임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고 뭐 하는 일도 정해져 있고 그렇죠. 어, 이런 조직은 구성원이 해야 할 일과 그리고 그 안에서 지켜야 될 규칙 같은 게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어, 그런 거를 이제 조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어, 조직을 이제 공식 조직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어, 똑같은 말이라는 것을 기억해 둡시다. 어, 사회 조직과 공식 조직은 똑같은 말입니다. 이제 이걸 알아둬야 되는 이유는요. 어, 이제 다음에 배울 비공식 조직이라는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비공식 조직은 뭐냐면요. 어, 공식 조직 안에 있는 어, 친목 집단, 어, 동아리를 얘기합니다. 이거를 비공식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좀 헷갈리기 쉬워요. 왜냐하면 어, 공식 조직도 있고 비공식 조직도 있으니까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공식 조직이 있으면 비공식 조직도 있구나. 그러니까 공식 조직이 아닌 것은 비공식 조직이겠다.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그게 아닙니다. 뜻을 정확하게 보세요. 공식 조직 안에 딸린 친목 집단이 비공식 조직이에요. 그래서 이 개념은 이렇게 공식과 비공식이 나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요. 어, 그냥 완전히 그냥 따로 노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공식 조직 안에, 안에 딸린 집단이 비공식 조직인 거죠. 어, 아까 공식 조직의 대표적인 집단이 회사, 학교라고 그런 걸로 얘기했죠. 회사 안에 있는 동아리 혹은 학교 안에 있는 어, 동아리 이런 게 비공식 조직인 거죠. 어, 이 비공식 조직이 왜 이런 사회문화 혹은 사회학에서 어, 등장하게 되냐면요. 어, 호손 실험이라는 유명한 어, 실험이 있었습니다. 어, 경영학 쪽에서 이제 유명한 그런 실험인데요. 어, 경영학자들이 어떻게 하면 이제 회사의 어, 능률을 올릴 수 있을까? 어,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죠. 어, 그래서 옛날에는 어떤 식으로 실험을 했냐면요. 음, 옛날에 이렇게 뭔가 공장에서 이렇게 노동자들이 일을 할 때 노동자들의 뭐 휴식 시간, 작업 시간을 엄밀하게 정하고 그리고 심지어 뭐 조명의 밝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얼마만큼 뭐 간격을 배치해서 굴려야 되나, 이런 걸 엄청 깐깐하게 이렇게 정할수록 생산성이 높아질 것이다. 어, 노동자들의 생산성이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믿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호손이라는 공장에서 어, 실험을 한 결과에 따르면 어, 그런 노동자들을 옥죄고 규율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노동자들한테 이제 너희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회사 안에서 한번 놀아봐. 어, 동아리를 만들어준 거죠. 비공식 조직이죠. 그러니까 이 비공식 조직을 통해서 노동자들이 스트레스를 풀고 서로 친목도 강해지고 그래서 생산성이 올라가더라. 이런 결과가 발표됐어요. 어, 그 전에 뭐 조명 시간을 통제하고 이런 거랑 완전히 어, 그런 상식이 뒤바, 뒤바뀐 거죠. 어, 그래서 이 비공식 조직이 굉장히 공식 조직의 그런 효율성에 중요하구나 이런 거를 깨닫게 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어, 이제 회사 이제 안에 있는 동아리를 회사 돈으로 지원을 해주거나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교육청에서 이제 뭐 교사 동아리 이런 거 만드는 거 좀 권장을 하는 편이거든요. 뭐 특히 이런 뭐 수업 연구 동아리 이런 거 어, 굉장히 많이 해라. 서로 뭐 친목도 다지고 좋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요. 어, 그런데 이게 비공식 조직이 어, 잘 돌아가면 굉장히 좋겠죠. 앞, 앞에 얘기한 것처럼. 그런데 만약에 이게 어, 잘못 돌아간다면, 여기 보면 직장 내 스트레스, 사내 동호회로 풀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때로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너무 이 동호회 한다고 일을 안 하거나 아니면 뭐 요즘 회식 스트레스 이런 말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나는 이 사람들이랑 놀기 싫어, 섞이기 싫은데 막 회사에서 자꾸 억지로 동아리 시켜가지고 놀게 하고 이러면 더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겠죠. 어, 이런 비공식 조직의 그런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비공식 조직은 공식 조직 아니면 비공식 조직 이게 아니라 회사 안에 있는 동아리, 학교 안에 있는 동아리 이런 걸 얘기하는 게 비공식 조직이다. 이걸 반드시 기억합시다.
어, 자, 그 다음 배워볼 개념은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자, 자발적 결사체는 이 말 안에 뜻이 다 있어요. 어, 자발적이란 말은 자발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결사체는 어, 그냥 집단을 어렵게 마, 바꾼 말이에요. 어, 자발적인 집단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자발적 결사체는 뭐와 뭐가 자유롭고, 자, 기억합시다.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다. 어, 그리고 구성원들이 어떻게 만들었다? 자발적으로 만들었다. 어, 그래서 조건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가입과 탈퇴가 자유로워야 되고 자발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어, 대표적인 게 동아리죠, 동아리. 어, 그리고 자발적 결사체는 정말 많은 종류가 있지만 이제 어, 사회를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좀 중요한 자발적 결사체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걸 좀 살펴보고 갑시다. 어, 시민단체, 이익단체, 이런 정당, 이런 자발적 결사체는 사회를 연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중요한 자발적인 결사체인데요. 어, 왜냐하면 이것들이 이제 흔히 우리가 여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여론을 조직하는데 어, 국민들의 뜻을 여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미치기도 하고, 그리고 정치 과정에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자발적 결사체들입니다. 어, 이제 그럼 정당, 이익 집단, 시민단체를 각각 살펴보면 어, 사실 여러분들 뭐 중학교 때도 배웠을 텐데 어, 정당은 이제 뭐를 목적으로 모인 단체냐? 어, 정당 뭐 하는 단체예요? 하고 싶어 하는 거. 어, 서로 선거에서 이기고 싶어 하죠. 어, 정권 획득을 목적으로 모인 단체입니다. 어, 학생들이 잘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당이 왜 자발적 결사체예요? 이렇게 묻는 학생들이 있는데 정당도 여러분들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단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 하면 여러분들도 이제 사, 사람 수를 충분히 모으기만 하면 정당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어, 나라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다. 정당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어, 대표적인 정당이 우리나라에는 지금 더불어민주당, 미래통합당이 있는데 맨날 이름 바뀌죠. 자, 그리고 이익집단이라는 자발적 결사체가 있습니다. 이익집단은 말 그대로 이익을 위해서 이제 모인 집단인데요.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 모인 거냐면 구성원의 이익을 위해서예요. 어, 주로 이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어, 대표적인 게 노동조합, 노조. 노조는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죠? 노동자들이 자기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만드는 게 노조죠. 그리고 의사들이 자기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만드는 거 의사협회. 그리고 운동선수들이 선수협회를 만들어서 자기의 권리를 지키려고 하죠. 어, 정말 많죠, 이런 거는. 연예인협회도 있고, 뭐 약사협회도 당연히 있을 거고, 뭐 등등등등 정말 많습니다. 어, 시민단체는 이제 이익집단과는 좀 목적이 다른데요. 이익집단은 이제 자기들이 가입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고, 시민단체는 어떤 사회 전체적인 어, 공익을 위해서 모인 단체입니다. 어, 시민단체는 내 이익을, 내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라기보다 어떤 사회 전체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그런 단체인데요. 어, 뭐 대표적인 게 엠네스티, 이거는 인권단체입니다. 그리고 어, 참여연대는 어떤 뭐 정치 과정의 투명성이라든지 뭐 경제민주화라든지 이런 어떤 우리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만드는 그런 단체거든요. 어, 하나 알아뒀으면 좋겠는 건 흔히 이익 집단은 구성원의 이익을 위해서고, 그리고 시민단체는 공익이니까 시민단체가 이익 집단보다 더 우리 사회에 필요하고 중요한 존재구나 이렇게 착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익 집단도 이제 꼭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필요한 그런 집단입니다. 왜냐하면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구성원들이 자기의 목소리를 내고 어, 정치에 참여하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노동자 한 명, 의사 한 명, 선수 한 명 이래서는 힘이 없으니까 어떤 정치 과정에 영향력을 못 미치겠죠. 그래서 어, 우리들이 목소리를 내려고 만드는 게 이익 집단이기 때문에 이익 집단도 이제 꼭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필요한 집단이다. 어, 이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럼 어떤 수능 문제를 어, 잘 풀기 위해서 좀 헷갈리는 걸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벤 다이어그램이 나와 있는데요. 어, 벤 다이어그램은 수학 시간에 배운 적 있죠? 어, 뭐 굳이 몰라도 대충 그림을 보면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어, A가 전부 다 감싸고 있다는 건 이제 B, D, C는 전부 A라는 소리죠. 어, B가 D를 감싸고 있으니까 어, D는 전부 B라는 소리죠. 어, 그 소리인데, 자, 그러면 어, 여기 네 가지 사회 집단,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 가장 큰 개념은 뭘까요? 나머지 넷을 다 포함하는 개념. 가장 이제 다 포함하는 개념은 어, 집단이겠죠. 집단, 사회 집단. 어, 자, 그러면 이제 B랑 D를 생각해 봅시다. 모든 D는 전부 B래요. 뭘까요? 어, D가 바로 D가 비공식 조직이죠. 왜냐하면 비공식 조직의 뜻이 뭐라 그랬죠? 공식 조직 안에 딸린 동아리라 그랬죠. 동아리가 자발적 결사체잖아요. 그럼 B는 뭐겠어요? B. B는 어, 자발적 결사체.
어, 결사체고, 그럼 C가, 남은 C가 자연스럽게 어, 공식 조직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예시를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 안에 들어갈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자발적 결사체이면서 공식 조직인 거. 아까 우리 앞에서 몇 가지 예시가 나왔었죠. 어, 정당, 시민단체, 이익집단, 이런 것들이 자발적 결사체면서 공식 조직이겠죠. 일단 이것들은 다 자발적으로 만든 거고, 그리고 어, 가입과 탈퇴도 자유롭고요. 그리고 또 어, 어떤 구성원들의 역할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죠. 정당, 시민단체, 이익집단 이런 거는 그 집단 안에 규칙도 있고요. 그럼 이제 어, 여기 들어가는 것, 여기 들어가는 어떤 게 있어요? 공식 조직이지만 어, 자발적 결사체는 아닌 거. 어, 회사, 학교 이런 게 있겠죠. 어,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관료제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료제라는 말은 어, 이제 영어로는 어, bureaucracy라는데요. 어, 서랍 달린 책상이라는 뜻이에요. 이 bureau가. 그리고 이제 어, 통치가 이제 kratia, cracy죠. 어, 이 책상의 통치 뭐 이런 어원에서 나왔대요. 우리말로 따지면 이 관료가 뭐냐면 공무원을 말하더라 합니다. 공무원. 어, 그리고 관료제라고 얘기를 하면요. 사실 관료제는 딱 한 단어로 뭔가 정의를 어, 딱 내리기는 애매한 단어예요. 왜냐하면 좀 굉장히 넓은 개념이라서. 어, 그래서 이런 어, 피라미드형 이런 개념을 어, 요, 요거 있죠. 요 그림, 모, 요 모형을 좀 관료제 하면 항상 떠올리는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전형적인 회사의 이런 구조가 나와 있죠. 제일 위에 사장이 있고 각각 부서가 있고, 그리고 부장, 차장, 과장, 대리, 일반 사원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서 시키면 뭐예요? 다 이렇게 사장이 시키면 부장이 차장한테 전달하고 과장한테 전달하고 대리한테 전달하고 이런 식의 그런 아주 좀 수직적이고 그리고 규칙이 엄격하게 정해져 있고 어, 구성원들이 어, 역할이 명확하게 돼 있고 이런 게 관료제예요. 근데 우리 앞에서 좀 비슷한 것도 배웠죠? 어, 사회 조직이라는 거 배웠잖아요. 이 사회 조직이 좀 엄청나게 진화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좀 거대, 거대해진 사회 조직. 이런 게 관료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인 관료제는 우리의 그런 정부고요. 그리고 회사, 학교도 관료제적 성격을 상당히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관료제는 왜 만들었을까요? 이런 거? 왜 생겼을까요? 어, 정부 이런 거 보면 엄격하게 규칙에 따라서 다 처리하고 그러죠.
회사도 그렇고요. 왜 그러냐면 점점 점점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관료제는 왜 생겼냐면 이제 업무를 아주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그리고 책임이 명확하게 어, 이런 거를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 당시로서는 아주 혁신적인 그런 조직이었죠. 처음에 나올 때는. 어, 그래서 관료제는 이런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어, 업무가 아주 이제 나눠져 있고 전문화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규칙에 따라서 업무를 처리합니다. 어, 그리고 위계 질서가 엄격하고요. 그리고 연공 서열에 따른 보상 체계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그 회사나 조직에 오래 있을수록 월급도 많이 받고 대우도 좋고 이런 소리예요. 어, 아까 정부가 대표적인 그런 관료제라고 그랬죠. 이제 정부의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봉이라는 게 있어요. 오래 있을수록, 오래 근무할수록 호봉이 높아집니다. 돈을 더 많이 받는 거죠. 대우가 점점 좋아지는 거죠. 자, 이런 관료제 이제 원래 뜻은 참 좋았죠. 어, 업무가 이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이다. 어, 각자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딱 어떻게 이 업무를 처리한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신속하고 안정성, 업무가 안정적으로 어, 진행돼요. 그리고 이제 위계 질서가 엄격하기 때문에 어, 할 수 있는 거 권한이 딱 정해져 있고 책임이 분명하죠. 어느 부서가 잘못했구나 딱 어, 지적할 수 있고, 어, 연공서열에 따라서 보상을 받기 때문에 어, 아주 안정적이죠. 신분이 보장되죠. 요즘 공무원들 되려고 다들 노력하잖아요. 인기 많잖아요. 공무원 시험 정말 많이 준비하고. 왜 그래요? 공무원은 어, 사고를 치지 않는 이상 잘리지 않죠. 신분이 보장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나 언제 잘리지? 아, 이, 이 올해 잘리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면서 일을 할 필요가 없죠. 아주 안정적으로 그렇게 일을 할 수 있죠. 자, 이런 관료제가 어, 이런 좋은 점도 있지만 어, 사실 안 좋은 점도 많습니다. 어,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선생님이 이제 구글에서 찾은 어떤 문서를 캡처를 한 건데요. 어, 뭐라 쳤냐면 어, 교육 계획서라는 걸 쳤습니다. 어, 학교에서는 매년 이런 교육 계획서를 쓰는데요. 어, 그 계획서를 뭐 어떻게 써야 되는지, 뭐 어떤 항목이 들어가야 되는지 뭐 엄청 많이 적혀 있죠. 어, 선생님들이 매년 이걸 진짜로 작성을 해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매년 작성을 하고 이것 때문에 뭐 회의도 여러 번 하고 뭔가 엄청 많이 이렇게 문서를 작성을 합니다. 자, 이런 걸 교육 계획이라는 걸 왜 세울까요? 왜 처음에 왜 세우게 시켰을까요? 아까 처음에 말한 관료제의 장점, 그런 교육을 아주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죠. 목적은 처음에 이랬지만, 자, 점점 갈수록 이게 어떻게 되냐? 점점 갈수록 원래 목적을 잃어버리고 목적이 사라지고 형식만 남는 거죠. 이런 문서를 처음에 왜 써야 되는지는 다들 이제 잊어버리고 그냥 매년 아, 교육계획서를 써야 된대. 아, 왜 쓸까? 이런 거 따져볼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규칙에 정해져 있으니까. 쓰라고 한대요. 어, 매년 써야 돼. 이거 안 쓰면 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쓰는 거죠. 어, 아무도 보지도 않고 읽지도 않지만 매년 이런 걸 작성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온라인 수업 받고 있죠. 온라인 수업 하고 있는데 사실 선생님도 굉장히 스트레스 중 하나가 뭐냐면 이런 수업을 준비하고 구상하고 또 피드백할 시간도 부족한데 매, 매주 그런 계획서 같은 걸 써내려요. 수업을 어떻게 할지. 아, 그냥 내가 알아서 내가 동영상 만들고 그거 하면 되는데 항상 문서로 뭔가 만들어야 돼요. 뭐예요? 원래의 목적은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게 된 거죠. 자, 이렇게 관료제가 원래의 목적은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아버린 그런 사례 어, 보면 <laughs> 보고 좀 충격을 먹었는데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래요. 보면 어, 녹색 페인트 칠로 민둥산 푸르게. 자, 정부가 대표적인 관료제 조직이라고 그랬죠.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 중국 윈난성 쿤민시 푸민현에서 산이 푸르게 보이도록 녹색 페인트를 칠했대요. <laughs> 정말 어이가 없죠. 어, 이제 위에서 당에서 중국의 공산당에서 시켰나봐요. 어, 지금 녹화 사업을 해라. 근데 뭐예요? 그냥 보고를 빨리 해야 되니까 보고서를 올려야 되니, 되는데 뭐 돈이 없었나? 뭐 어떤 일이 있었나? 자세한 상황은 모르겠지만 어, 그냥 푸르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산에 페인트를 발라버린 거예요. 어, 보고서 써내려고 사진 찍고. 어, 관료제에서는 이런 일이 막 일어나기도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일이. 어, 이런 현상을 어, 굉장히 위대한 사회학자가 옛날에, 엄청 옛날에 관료제가 막 대세가 돼가고 있던 시점에 그때 이미 지적을 했습니다. 어, 막스 베버라는 사람인데요. 어, 사회학의 어떤 그런 옛날에 얘기했었는데 사회학의 삼 대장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기억하나요? 어, 뒤르켐이라는 사람을 옛날에 한번 다뤘었죠. 어, 그 삼 대장 중 또 한 명이 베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이 사람이 관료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현대인들은 합리성이라는 쇠우리, 어, 쇠우리예요. 어, 쇠로 된 창살, 여기에 갇힐 거다. 뭐냐? 이 쇠우리가 뭐냐? 관료제인 거죠.
어, 현대인들은 관료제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죠. 어, 여러분들도 학교라는 관료제 안에 있고 나중에 회사에 취직을 해도 관료제 안에 있고 어떤 데를 가도 관료제를 벗어나기 힘들어요. 정부도 관료제고. 어, 그런 관료제의 원래 목적은 이제 뭔가 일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지만 점점 점점 형식만이 남아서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어, 비, 오히려 이런 합리성이 비합리성이라는 말도 하거든요. 어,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비합리적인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받을 것이다. 뭐 이런 거를 지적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런 관료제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가 나오기도 해요. 어, 그거를 어, 탈관료제라고 그러는데요. 어, 탈관료제는 어떤 거냐면요. 아까 관료제가 어, 피라미드형 조직이었죠. 피라미드형 조직. 위에 이제 사장 혹은 회장이 있고 뭐 부장이 있고 과장이 있고 점점 점점 밑으로 갈수록 사람은 많아지고 그리고 사장의 말이 어떤 절대적인 그런 조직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직을 운영을 하니까 너무 창의성이 없고 아까 봤던 그런 비합리적인 일들도 일어나고 그래서 좀 다양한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의미로 관료제의 틀을 좀 깨는, 탈이 벗어난다잖아요. 벗어난다? 관료제를 좀 벗어나는 그런 조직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럼 탈관료제도 어때요? 조직이겠네요, 이것도. 어, 어떤 거냐면 뭐 이 그림을 뭐 알 필요는 없습니다. 보면 어, 네트워크형 조직 보면 이제 보면 뭐 팀이 이렇게 위계적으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핵심 영역을 서로 공유를 하면서 뭐 소통을 좀 자유롭게 한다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뭐 아메바형 조직은 뭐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점점 점점 그 팀을 꾸리는 거죠. 어, 우리가 이번에 어떤 프로젝트를 한다. 어떤 팀을 만들어 보자. 그러면 나는 원래 관료제에서는 딱 이 일만 해야 되는데 그때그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할 수 있죠. 어, 탈관료제 사실 이렇게 뭐 그림으로 봐서는 잘 안 와닿을 것 같고요. 어, 대표적인 게 구글, 애플. 어, 막 서점에 가면 뭐 구글처럼 일하라, 뭐 애플처럼 일하라, 뭐 이런 책 엄청 많죠. 어, 굉장히 거기는 어때요? 회사도 딱 뭔가 엄청 뭐 유리창이 엄청 막 이렇게 쫙 비치고 전형적인 회사의 모습이 아니죠. 뭐 아, 회사 안에 막 놀이방도 있고 뭐 근무 시간에 뭐 해야 되는지 정해져 있지도 않아요. 근무 시간에 나와서 그냥 놀다 가도 돼요. 어, 자기 일만 하면. 어, 굉장히 규칙에서부터 그런 자유로운 그런 조직인 거죠. 어, 이런 사실 탈관료제도 사실 어, 장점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어, 대표적인 게 어, 밸브라는 회사가 있어요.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제 게임 회사인데요. 어, 탈관료제 조직이라서 굉장히 그런 어떤 팀원들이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그리고 자율적으로, 창의적으로 뭔가 엄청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엄청 창의적인 게임을 막 내요. 와, 이런 게임이 있어? 어, 엄청 내놓을 때마다 창의적인 게임을 내는데 문제는 어, 새로운 게임이 잘 안 나와요. 어, 막 십 년째 뭐 어떤 게임이 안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왜냐? 막 할 일이 정해져 있지 않죠. 어, 별로 사람들이 압박, 압박감이 없는 거죠. 어, 그냥 뭐 자유롭게 일하다 가고, 그리고 좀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찾아서 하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딱딱딱딱 정- 정해져 있어서 관료제처럼 그렇게 제품이 나오고, 어, 그렇지는 못하다는 거죠. 이런 관료제와 탈관료제의 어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각각 어떤, 어떤 회사를 운영하냐, 이거에 따라서 좀 관료제를 택할 것이냐, 탈관료제를 택할 것이냐, 선택이 달라지는 거죠. 창의성이 필요한 기업일수록 우리는 탈관료제를 택할 거야, 이럴 거고, 반면에 딱 정해져 있는 제품 있죠. 어, 그런 거를 만들 때는 관료제가 적합하겠죠. 자, 오늘은 어, 이렇게 어, 사회 조직의 여러 유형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이 단어는 복습할 때 사회화, 집단, 조직 이렇게 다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쭉 유기적으로 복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같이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자, 그럼 어, 고생했고 어, 과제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